저희는 우리나라 가장 동쪽인 울릉도에서 알려지지 않은 울릉도의 환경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하고 있는 플로깅 울릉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플로깅 활동과 이제 버려지는 쓰레기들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컨텐츠들을 만드는 일들을 해왔었는데, 올해는 이제 울릉 군민들을 대상으로 환경 크리에이터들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각 환경 크리에이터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환경 문제를 자신의 생각과 장점 등으로 이제 해결할 수 있게끔 돕고 있습니다. 울릉 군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젝트에 지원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울릉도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신다면 저희의 프로그램이나 혹은 이제 각 크리에이터 분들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는 여섯 명의 크리에이터 육성을 목표했지만 지금은 그보다 더 많은 수의 크리에이터들을 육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울릉도의 각 지역과 영역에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희를 비롯한 각 크리에이터가 가진 컨텐츠와 프로그램에 많은 관심이 생겨서 울릉도 내에 이제 자연 환경에 대한 경각심과 문화가 생기게 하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플로깅 울릉은 고고학자다. 왜냐하면 알려지지 않았던 울릉도의 환경 문제를 발굴하였고, 환경을 보호하려는 도민들을 발굴하였고, 그분들의 장점을 발굴하여 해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